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4차시 음악 줄넘기 고급 동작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고급 동작은 총 4가지인데요. 지금까지 익혀온 기본 동작보다는 조금 어렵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연습하면 충분히 할 수 있는 거 아시죠? 지금부터 동작을 잘 보고 연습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출결 과제를 미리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부터 소개될 4가지 고급 동작 중 한 개를 선택해서 성공 영상을 구글 클래스룸에 업로드 하시면 오늘의 출결 과제 완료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하나하나 총 4가지 고급 동작을 살펴볼까요? 네, 여러분 첫 번째 익힐 고급 동작 EB라는 동작이고요. 한번 영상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EB. 한 손은 등 뒤에서 한 손은 앞에서 엇걸어 넘습니다.
네, 영상 잘 봤나요? 우리 일반적으로 줄넘기 하면서 되돌려뛰기 하는 것처럼 팔을 한 손 앞으로 한 손 뒤로 그리고 줄을 넘는 게 EB라는 동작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 동작입니다. 토드라는 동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드. 들고 있는 다리의 반대쪽 손은 무릎 아래로 엇걸고 다른 한 손은 무릎 위로 엇겁니다. 이때 구른발과 착지발은 같아야 합니다.
네, 영상 잘 보셨나요? X자 뛰기처럼 팔을 엇걸어주면서 뛰는 건데 한 다리를 들어 올리면서 반대손은 들어 올린 다리 무릎 밑으로, 들어 올린 쪽은 무릎 위로, 그래서 엇걸어서 넘어주는 동작이 토드라는 동작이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세 번째 동작 inverse toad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Inverse toad. 들고 있는 다리의 같은 쪽 손은 무릎 아래로 엇걸고 다른 한 손은 무릎 위로 엇겁니다.
예, 점점 어려워지는 것 같습니다. 이 동작은 앞에 본 토드와 같은 방식인데 손만 바꿔주는 동작입니다. 즉, 한 다리를 들어 올리면서 들어 올린 쪽 손은 들어 올린 다리 무릎 밑으로, 반대쪽 손은 들어 올린 다리 무릎 위로 엇걸어서 넘어주는 동작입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네 번째 동작 EB 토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합시다.
EB 토드. 토드에서 무릎 위로 엇거는 손을 등 뒤로 엇겁니다. 이때 무릎 아래 손잡이가 발끝 방향을 향하도록 합니다.
네, 바로 이 동작 EB 토드는요, EB 동작과 토드 동작을 둘이 합친 동작이에요. 되돌려뛰기 하는 것처럼 팔을 앞뒤로 하여 줄을 넘는데 들어올린 다리 반대쪽 손을 무릎 밑으로 하여 돌려주면 줄을 넘습니다. 이때 다리를 충분히 들고 상체를 살짝 앞으로 숙여서 걸리지 않도록 유의해 보도록 합시다. 네, 여러분 오늘 굉장히 고급 동작 네 가지를 배웠죠. 뭐였죠? EB 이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뒤로 엇걸어뛰기처럼 하는 EB 토드, X자처럼 하는 토드, 그리고 토드를 반대로 하는 inverse 토드, 그리고 EB와 토드를 합친 EB 토드, 이렇게 총 네 가지 동작을 배웠는데요. 이 중 한 개, 딱 한 개만 선택해서 성공 영상을 업로드 시키시면 됩니다. 오늘 출결 과제가 완성이 되고요. 영상은 짧지만 여러분이 계속 반복해서 보면서 익혀나가길 바라고요. 오늘 꼭 그중 한 개를 성공해서 구글 클래스룸의 영상으로 제출하도록 합시다. 본인이 가장 잘한 횟수를 찍어 보내면 되고요. 성공하지 못하더라도 연습 영상을 찍어서 제출해 주세요. 오늘 수고하셨습니다.